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시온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 우리를 지으시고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키시는 만왕의 왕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는 어두움과 세상의 거짓들을 선하신 주님의 능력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우리를 강한 팔로 붙드시고 선한 빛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삶의 문제, 육신의 고통과 마음의 슬픔을 모든 것을 온전케 하시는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거룩한 마음을 모아 주님께 나아가는 예배를 통해 우리를 일으키시고 온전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께 예배하는 자가 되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동행하시고 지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모두 양 같아서 주님의 뜻을 다스리지 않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곤 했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시고 돌보시는 선하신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그 사랑 앞에 순종하며 엎드려 경배하오니 우리의 어둠과 죄악된 모든 것을 씻기시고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충만한 그 사랑으로 채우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만왕의 왕을 찬양하오니 하늘의 문을 여시고 그 은혜로 우리의 삶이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질병과 가난, 고난과 전쟁, 삶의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 기도합니다. 모든 것을 온전케 하시는 완전하신 주님, 주님이 하시면 되기에, 그리고 주님이 하시면 너무도 쉽기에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나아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삶의 소망과 비전을 주시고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사 주님이 하심을 느끼며 매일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거룩한 이 시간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말씀을 지혜를 주시고 말씀의 지식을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주의 종을 붙들어 주사 오직 주님의 방법대로 사용하여 주시고 예배를 준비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사 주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는 예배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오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